쓸쓸한 내 인생 구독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. 구독 구독. 친구들 안녕. 친구들 안녕. 내가 지금 저기 삼송빵집이라고 있어. 이거 알만한 사람 아는데 되게 유명한 빵집이거든? 이게 삼송빵집이라고 되게 유명한 빵집인데 또 여기서 파는 빵 중에서 통옥수수빵이라고 또 되게 유명한 빵이 있어. 삼송빵집에서 파는 통옥수수빵이라고 되게 유명한 빵이 있거든? 이게 가격이 좀 비싸. 가격이 1,600원이야, 1,600원. 근데 한번 먹어볼게. 먹어볼게. 삼송빵집 통옥수수빵 1,600원. 처음 먹어보는 거. 우리 친구들 중에서도 이거 먹어본 사람도 있고 안 먹어본 사람도 있겠지. 한번 내가 먹어볼게. 되게 유명하다고 알고 있거든, 이 빵이. 안에 옥수수 들었어, 옥수수. 옥수수 들었고. 안에 옥수수 양이 꽤 많이 들어있고, 안에 무슨 하얀 크림 같은 것도 들어있어. 안에 하얀 크림 같은 거. 옥수수 양이 많고, 크림도 하얀 크림 같은 게 들어있어. 하얀 크림 같은 거. 내가 사실 이거, 솔직히 1,600원이 비싸, 이거 빵 하나가 1,600원 좀 비싸잖아. 삼송빵집, 이거 통옥수수 빵. 근데 왜 산 줄 알아? 이거 왜 샀냐면은, 내가 무식하고 능력이 없어서 삼성은 못 들어가잖아. 내가 공부도 못하고, 무식하고 능력 없어서 삼성은 못 들어가. 삼성은 못 들어가지만, 이 삼송빵집 빵을 사 먹을 수 있다, 이 말이야, 내가. 삼성은 못 들어가도 내가 이 삼송빵집 통옥수수빵, 삼송빵집 빵 사 먹을 만한 능력은 돼, 내가. 삼성은 못 들어가도 내가 삼송빵집 빵 사 먹을 만한 능력은 된다, 이거야, 내가. 1,600원. 솔직히 비싸. 솔직히 비싸. 비싼데, 삼성 못 들어가니까 삼송빵집 빵이라도 먹어야지. 이거 삼송빵집 통옥수수빵이라고 있어. 되게 유명한 거요. 아, 난 삼성은 못 들어가지만 삼송빵집 빵이라도 먹어야지. 아무튼 이거 안에 이게 옥수수 많이 들어있고, 뭐 하얀 크림 같은 거 있어, 크림. 딱히 하얀 크림에서 어떤 맛이 나진 않아. 하얀 크림 있는데, 하얀 크림에서 어떤 별 맛이 나진 않고, 그냥 옥수수 씹어 먹을 때 옥수수 맛이 나.
하얀 크림이 왜 들어있는지 모르겠어. 딱히 하얀 크림의 맛이 잘 안 나, 거의 안 나거든? 그냥 옥수수 먹을 때는 옥수수 맛이 나는데, 맛있어. 맛있어. 뭐, 통옥수수빵이라고 되게 유명한 거야. 1,600원짜리. 친구들 한 입, 옥수수 많이 들었어. 옥수수 많이 들었어. 옥수수 많이 들었다, 봐봐. 맛있어, 맛있어. 맛있어. 막 그렇게 달진 않는데, 약간 옥수수 맛도 나고, 약간 고소한 맛도 나면서, 약간 단맛도 나고, 맛있어, 맛있어. 1,600원인데, 약간 비싸긴 해. 그렇지만, 맛있어, 맛있어. 삼성 못 들어가니까 삼성 빵집 빵이라도 먹어야지, 뭐. 아니, 맛있어, 맛있어.